살다보면 누구나 대리기사가 될 수도 있어. 너도 나도. 내가 십 년 전에 회사에서 회식을 하고 나서 대리를 부른 적이 있었어. 영등포에서 미아동까지 사만 원을 달라고 해서 금액이 너무 높다고 생각해서 콜을 취소하고 그냥 차에서 잠을 잔 적이 있었는데 오 년이 흐른 뒤에 하던 일이 잘 안 돼서 어쩔 수 없이 대리기사로 일을 하게 된 거야. 그런데 어느 날 아홉 시쯤에 영등포에서 콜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미아동까지 가는 콜이 사만 원에 뜨는 거야. 사만 원은 지금도 여전히 높은 금액이라고 생각을 하고는 있지만 난 콜을 잡을 수는 없었어. 저녁 아홉 시에 꽉 막힌 서부간선도로를 지나 홍제 터널과 종암 사거리를 지나서 미아동까지는 가고 싶지가 않았기 때문이야. 그 시간에 미아동으로 갈 거라면 차라리 차가 덜 막히는 고양이나 김포, 수원 쪽으로 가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하고 있는 내 모습을 바라보게 되었어. 시간이 흘러서 내가 대리를 부르는 사람에서 대리를 하는 사람으로 입장이 바뀌고 나서야 역지사지라는 사자성어가 정확하게 이해가 됐어. 살다보면 누구나 입장이 바뀔 때가 있어. 누구나 대리를 부르는 사람에서 대리를 하는 사람으로 바뀔 수도 있고 대리를 하는 사람에서 대리를 부르는 사람으로 바뀔 수도 있어. 입장이 바뀔 때 서로를 더 배려하게 되고 서로에게 더 겸손해지는 것 같아 대리를 하고 나서 가장 크게 깨달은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배려고 겸손이야. 살다보면 누구나 대리를 이용하는 사람에서 대리를 하는 사람으로 입장이 바뀔 수도 있어. 너도 나도 이 영상을 보는 그 누군가도. 암튼 그래서 오늘 대리백서의 한 줄 평 살다보면 누구나 대리기사가 될 수도 있어. 너도 나도 그 누군가도. 오늘도 대리백서 썰.